안녕하세요. 갈바닉 마스터 서경선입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부분은 안면 비대칭과 또 구안와사라고도 하는 안면 마비 쪽을 갈바닉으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안면 마비, 뭐 구안와사, 구안와사는 한의원에서 하는 말이고요. 네, 정형외과 쪽에서는 안면마비라고 합니다. 네, 안면마비나 비대칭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비대칭이 있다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으로 필러 맞고도 비대칭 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얼굴 중에서 입꼬리가 올라가는 게 좀 다르다든지, 눈이 위치가 깜빡거리는 게 다르다든지, 눈썹 위치가 다르다든지, 딱 사람이 똑같이 대칭이 되진 않지만 완전히 틀어져 보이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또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 얼굴 근육이 마비가 돼서 잘 안 움직여질 때, 내가 이게 수의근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표정 근육인데 이게 여러 가지 원인으로 근육이 뭉치거나 마비되거나 약간 신경 저림으로 인해서 여기가 잘 안 올라가서 웃고 웃는 게 좀 달라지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갈바닉으로 치료했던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안면마비가 갈바닉으로 좋아진다는 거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저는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했던 것이 이제 전기치료 텐스나 이에스티 같은 거를 붙이세요. 얼굴에다가. 그러면 그게 전기 자극이 막 들어가기 때문에 눈이 막 깜빡깜빡 마비된 근육을 살리기 위한 전기니까 얼마나 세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임플란트를 하셨거나 볼 근육이 뭉친 분들은 또 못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갈바닉을 해드렸었는데요. 네, 안면마비로 인해서 마비된 근육을 살리기 전에 요렇게 저는 루미스파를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 얘가 하는 거는 뭐냐면 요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요렇게 돌아가면서 원래 뉴스킨에서 나오는 클렌징 디바이스예요. 클렌징으로 이렇게 뭐 올려가면서 얼굴에 있는 노폐물과 미세먼지 같은 것들을 빼내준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루미스파는. 근데 이 루미스파가 하는 역할이 클렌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근육을 탈탈탈탈 털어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안면 근육에 뭉쳐있는 근육들을 이완해주는 역할을 해요. 저는 그 역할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루미스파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혈점 자극을 하라고 해요. 눈가, 코옆, 입옆 이런 식으로 혈점 자극을 해서 그 뭉쳐있는 주름 있는 부분, 그 표정 근육을 많이 쓰는 부분은 주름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 부분을 좀 먼저 털어주고 시작하시라고 하거든요. 턱관절 가끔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세요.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또 이제 씹을 때 아프시다거나 볼 근육 전체로 번지거든요. 턱관절은. 요런 부위가 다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한테도 먼저 루미스파로 털어주라고 해요. 요 부분을. 근육을 좀 이완시켜주는 것처럼 근육을 먼저 이완시켜주고 나서 갈바닉으로 요 뭉친 근육을 당겨 올리면서 내가 여기를 풀어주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주시면 안면마비나 비대칭, 거기다가 턱관절 통증까지도 많이 좋아집니다. 오늘은 안면마비와 비대칭을 먼저 알아볼게요. 안면마비가 오는 원인이 비대칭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비대칭을 먼저 잡으시면 안면마비도 많이 완화되는 걸 볼 수 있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봤는데도 잘 안 잡힌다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시면 제가 더 조금 더 자세한 디테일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안면마비가 있으시거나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얼굴이 똑바로 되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눈 위치가 눈꼬리 위치 똑같은지, 눈썹 위치 똑같은지, 눈을 크게 떠봤을 때 위로 올리는 게 똑같은지, 이 눈썹이 딱 위로 올라가는지, 그런 것들, 입을 빵긋하고 웃었을 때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는지, 요런 것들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또 아, 에, 이, 오, 우 할 때 발음이 잘 나오는지 그런 연습을 합니다. 내가 체크를 해보시면서 아, 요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 잘 안 되는 것 같다, 이쪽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좀 불편하게 올라간다, 요러실 때 그 부위에다가 갈바닉을 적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주로 많이 얘기하는 거는 자기 얼굴을 거울로 좀 봐라 이거예요. <laughs> 너무 내가 비대칭이 있는지도 모르고 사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좀 안타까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강조 드리는 거예요. 자, 좀 이제부터 좀 같이 해볼게요. 얼굴이라서 연달아 쭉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루미스파 먼저 준비하시고 루미스파로 먼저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 통증이 볼근육 중에 많이 올 거예요. 또 안면마비도 마찬가지고 눈가 요런 데 다 괜찮아요. 눈가, 입가 요런 데 다 풀어주시고요. 먼저 루미스파로 근육을 털어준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 페이스 갈바닉에 물결 헤드를 껴서 여기 바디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바디 젤을 여기 페이스 갈바닉에다가 빼 짜주시고요. 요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사 번이죠. 항상 사 번을 켜주시고요. 대부분 눈가 쪽이 많이 좁아져 있어요. 소리가 잘 안 날 때는 미스트를 좀 뿌려주세요. 이렇게 얼굴에다 갖다 붙여주시고, 눈가 쪽에 진물이 나거나 눈이 많이 주저앉아서 눈이 깜빡거리는 게 잘 안 되시는 분이라면 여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헤어라인 쪽으로. 다음에 제가 정말 안면마비 있으신 분한테 부탁드려 볼게요. 근데 안면마비 있으신 분이 사진을 찍거나 영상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좀 좋아지시는 분들은 몰라도. 그래서 제가 부탁을 못 드리고 제 얼굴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지금 마비가 있으시거나 좀 불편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 주세요. 일 대일로 봐드릴게요. 그리고 대부분 요런 코는 사실 그렇게 크게 코를 움직일 일이 없기 때문에 비대칭이 별로 나오지 않는데, 입꼬리 있죠. 입꼬리 여기 근육이 다 처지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비대칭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꼬리 부분을 먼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많이 해줍니다. 이렇게 쭉 올리는 것만 이렇게 많이 하지 마시고 여기를 먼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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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주세요.
바디젤을 얼굴에 해도 되나요? 많이 물어보세요. 바디젤이 얼굴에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바디 갈바닉 있죠? 이렇게 넓은 부위에 하는 바디 갈바닉, 요 바디 갈바닉 전류가 페이스 갈바닉보다 한 열 배 정도로 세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 마시라는 거지, 바디젤은 정말 괜찮아요. 바디젤을 이렇게 페이스 쪽으로 하실 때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입꼬리 요 끝에를 잡아서 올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올려주세요. 분명히 통증이 볼 아래, 광대 아래쪽으로 많이 와요. 요 부분이 통증의 완전 원상이라고 <laughs> 여기가 완전히 많이 아픈 부위거든요. 여기를 짧게 짧게 끊어서 광대 건드리지 마시고요. 광대는 뼈 있는 부분이라 비대칭 올 일이 별로 없어요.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끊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 만약에 왼쪽 오른쪽 중에서 똑같이 오 분 오 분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느 쪽에 좀 비대칭이 있다 싶으시면 그쪽을 조금 더 많이 해주시면 되겠죠. 조금 더 집중해서 조금 해주시면 훨씬 가라앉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요 입, 이 아래의 근육 있죠? 턱하고 연결되는 근육. 여기 근육도 진짜 많이 뭉쳐요. 그래서 입이 한쪽이 처지는 거예요. 이렇게 처지는데 한쪽은 많이 내려가고 한쪽은 덜 내려가니까 비대칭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그 부분도 이런 식으로 풀어주세요. 입가 구륜근이라고 해요. 제가 얼굴 사진 넣어드려 볼게요. 자, 구륜근이라고 해서 입가에 동그랗게 입을 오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많이 뭉치고 힘이 빠지면서 오, 우 할 때 잘 안 돼요. 이게 아예 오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이 부분을 계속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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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가지고 근육 뭉친 부분을 풀어주세요. 안면마비는 삶의 질이 진짜 떨어져요. 보, 보기에도 좀 다르지만 침이 흐르고 <laughs> 음식물이 자꾸 흐르고 그러기 때문에 본인도 스스로도 이게 내가 웬일인가, 내가 이게 평생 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 때문에 진짜 고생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갈바닉으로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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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끊어가지고 입꼬리 있는 부분은 입꼬리, 볼 통증 있으신 분들은 볼의 통증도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짧게 짧게 해주시면 좋아요. 안면마비 있으실 때 눈가 쪽이면 눈가 쪽을 더 올려주시고, 진물 나는 분들, 눈꼬리가 붙으신 분들도 이렇게 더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나서 아이에이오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아, 에, 이, 오, 우 이런 식으로 발음 연습을 하시면서 내가 근육을 푼 쪽과 안 푼 쪽이 어떻게 차이 나는지를 느끼면서 하시면 좋겠고요. 한번 해보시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불편해요 이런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전화번호 넣어드렸으니까 그거 보고 연락 주시고요. 안면마비와 비대칭은 정말 비대칭이 오는 것이 원인이 뭔지를 파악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한쪽을 많이 씻거나 기울거나 턱 깨는 자세들 좀 피해 주시면 좋겠죠. 오늘도 갈바닉과 함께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네, 안면마비 있으신 분들 꼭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